안녕! 난 동국대학교 3학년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드보라야. 나도 불과 6개월 전까지만 해도 내가 정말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관심 있는 분야는 뭔지, 남들도 다 따는 이 자격증이 나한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 깜깜한 터널 안에 있는 기분이었는데 지금은 내가 미래에 어떤 모습일지 너무너무 기대돼. 6개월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들어볼래? 나는 밍크플러스 사업단의 근로학생이야. 사무실 안에 있으면 학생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데 그들은 항상 뭔가 기대에 찬 모습이었고 선생님께 뭔가 문의를 할 때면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멋있어 보였어. 또 선생님들이 밤낮 없이 학생들을 위해서 일하는 걸 눈으로 봐서 그런가? 자연스럽게 capstone 디자인하고 리빙 랩에 참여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 나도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 4차 산업혁명 많이 들어봤지? 나도 관련 세미나 수업도 듣고 일반 교양도 들었어. 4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셀 수 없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그래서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되는데? 그런데 밍크플러스 사업단에선 드론 국가공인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 기업사회 맞춤형 capstone 디자인, SK텔레콤 현직자와 함께하는 AI 및 ICT 산업 동향 및 기술 특강을 개최하는 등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해서 내가 어떤 걸 해야 하는지 잘 알려줬어. 나는 내 연계 전공 GCS에 관련된 그래픽 아츠 리빙 랩 활동에 참여하기로 했어. GCS는 Graphic Community Science의 약어인데 이 연계 전공은 4차 산업혁명기에서 인쇄산업에 필요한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다채로운 수업들을 진행하고 있어. 그래픽 아츠 리빙 랩에서는 인쇄, 영화, 관광 등의 산업이 특화되어 있는 중구의 지역적 특성을 이용해서 지역 인쇄업체 영세사업자분들과 함께 4차 산업혁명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 팩토리화를 촉진시키고 플랫폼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활동을 해. 이 활동 덕분에 나는 인쇄산업에 종사하시는 사장님들과 함께 회의에 참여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어. 이 회의를 통해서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할 때 가장 큰 문제는 비용 대비 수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이었어. 그래서 나는 이 산업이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했고 앞으로 스마트 팩토리를 이용해 인쇄물을 만드는 선두주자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됐어. 무엇보다 좋았던 건 나의 아이디어가 실제로 프로젝트에 사용된다는 점이야. 을지 유니크 팩토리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어하는 사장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모든 사장님들을 수용할 수 없다는 한계에 부딪혔어. 그래서 나는 을지 유니크 팩토리 플랫폼을 소개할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하자는 아이디어를 냈고 실제로 지금 영상을 제작 중에 있어. 또 이 활동을 통해서 외국계 프린팅 회사인 코니카 미놀타 강연을 들을 수 있었어.
강연에 가서 외국계 회사를 경험해봤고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내 전공 지식이 눈앞에서 사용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점이었어. 그동안 배웠던 GCS 입문 과정이 이해가 됐어. 현장 체험으로 내 지식의 깊이를 더할 수 있었어. GCS 연계전공 1기 창업 동아리 친구들은 산학협력 capstone 디자인을 통해서 만든 결과물로 스타트업 경진대회도 나가고 중구 도심 산업박람회에 전시도 했더라고. 또 청년 창업 지원 사업에 참여해서 좋은 결과를 얻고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대. 나도 그 이야기를 듣고 창업 동아리에 바로 가입해서 창업에 참여하게 되었어. 지금 보이는 샘플들은 GCS 친구들이 capstone 디자인에 참여해서 만든 거야. 나도 이번 학기에 드디어 capstone 디자인에 참여하게 됐어. 이번 학기 내 목표는 capstone 디자인을 통해 만든 내 작품이 창업 동아리 아이디어로 선정되는 거야. 어때? 나는 링크플러스 사업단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산업체와 프로젝트도 진행해봤고 내 아이디어가 현장에서 사용되는 소중한 경험도 했어. 또 꿈에서만 그리던 창업을 내 돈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도 얻었지. 막연하게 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링크플러스 사업단이 징검다리처럼 이어줬어. 어때? 너도 네 꿈을 이어보지 않을래?